여러분, 지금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 속에서 정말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 스마트폰 에이아이가 어떻게 우리를 대신해서 일하는 에이전트로 진화하고 있는지 그 핵심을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 알려줘, 나 알람 맞춰줘 같은 건 곧잘 하잖아요. 근데 다음 주말에 부산 가는 기차표 예매하고 제일 괜찮은 시간으로 호텔도 알아봐줘 처럼 조금만 복잡해지면 바로 먹통이 되죠. 우리 모두가 겪어본 답답함, 바로 그겁니다.
네, 그런데요, 이제 그 답답함의 시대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테크 업계의 거물들이 내놓는 움직임을 보면 우리가 알던 음성비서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자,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지금까지의 경쟁 구도는 이제 의미가 없어졌어요. 애플이 구글이나 오픈에이아이와 손을 잡고 삼성은 특정 분야에 아주 강한 에이아이 회사들과 협력하면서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더 이상 우리 에이아이가 최고야 라고 외치는 회사가 없다는 거예요. 애플도 삼성도 자기들 기술만 고집하는 대신에 외부의 강력한 에이아이 모델들을 적극적으로 가져와서 결합하는 멀티모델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이아이 드림팀을 꾸리는 거죠.
이 말이 지금 상황을 정말 정확하게 짚어주는 것 같아요. 이제는 카메라 화소가 얼마나 높냐, 칩이 얼마나 빠르냐, 이런 하드웨어 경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전쟁터는 누가 더 똑똑하고 쓸모있는 에이아이 경험을 제공하느냐, 바로 이 소프트웨어 싸움으로 완전히 옮겨왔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바로 단순한 어시스턴트, 즉 비서에서 능동적인 에이전트로의 진화. 이 둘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앞으로의 스마트폰 미래를 보는 열쇠가 될 겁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기존의 비서는 도서관 사서랑 비슷해요. 우리가 책을 찾아달라고 하면 딱 그 책을 찾아주죠. 하지만 에이전트는요, 그 책을 찾아서 읽고 내용을 요약해서 보고서를 쓴 다음에 우리 상사한테 이메일로 보내주기까지 하는 존재입니다. 단순히 정보를 찾는 걸 넘어서서 우리의 목표를 대신 완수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우리의 최종 목표를 이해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앱을 켜고 뭘 눌러야 하는지를 스스로 추론하고 직접 행동까지 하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근본적인 차이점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해진 걸까요? 이 에이전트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걸 한번 살펴보죠.
이 세 가지가 바로 에이전트의 비밀병기입니다. 첫째, 알에이지는 에이아이가 그냥 외워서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오픈 북을 보고 시험을 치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최신 정보를 가지고 답을 할 수 있는 거죠.
둘째, 도구 사용은 말 그대로 에이아이에게 팔다리를 달아주는 겁니다. 캘린더나 은행 앱 같은 다른 앱들을 직접 조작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이에요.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처리는 아주 똑똑한 분업 방식인데요. 내 개인정보처럼 민감한 건 폰 안에서 안전하게 처리하고 아주 복잡한 계산은 저 멀리 있는 강력한 클라우드 컴퓨터의 힘을 빌리는 거죠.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사용자는 그냥 엄마한테 오만 원 보내줘 딱 한마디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에이전트는 그 말을 듣고 아, 연락처에서 엄마를 찾고 은행 앱을 켜서 송금해야겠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실제 앱을 열어서 실행까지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추론하고 행동하는 에이전트의 힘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두 거인이 어떻게 경쟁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건 단순히 두 회사의 제품 경쟁이 아니에요. 미래의 디지털 에이전트를 만드는 두 가지 다른 철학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두 회사의 전략 차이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애플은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같아요. 에이아이 모델이란 악기는 외부에서 빌려올 수 있지만 전체 연주, 즉 사용자 경험과 보안은 자신들이 완벽하게 통제하겠다는 거죠. 반면에 삼성은 어벤져스 팀을 꾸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각 분야 최고의 에이아이들을 모아서 최강의 팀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누구와도 손잡을 수 있는 개방성으로 가장 뛰어난 기능을 가장 빠르게 제공하는 게 목표죠. 통합의 힘이냐, 개방성의 힘이냐, 바로 이 대결입니다. 결국 단순히 어떤 에이아이 모델이 제일 똑똑하냐 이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승부처는 따로 있어요. 누가 스마트폰이라는 기기와 오에스를 쥐고 있는지, 사용자의 일정이나 메시지 같은 개인적인 데이터를 얼마나 안전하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미 쓰고 있는 수많은 앱들과 얼마나 잘 협력하게 만드느냐, 바로 이 세 가지를 장악하는 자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 모든 변화는 그냥 폰의 기능 하나가 더 생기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개인적인 기기인 스마트폰과 맺는 관계 자체가 완전히 재정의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을 볼 때 카메라 화소나 저장 공간 같은 스펙이 아니라 이 폰이 실제로 뭘 해줄 수 있는지, 어떤 스킬을 가졌는지를 보게 될 겁니다. 성능이 아니라 능력의 시대가 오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러 가서 하게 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폰이 내 일을 얼마나 잘 대신해 주는데, 디자인이나 카메라만큼이나 에이전트의 유능함이 중요한 구매 기준이 되는 겁니다.
결국 스마트폰 자체가 그 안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디지털 활동을 위한 단 하나의 창구가 될 겁니다. 이 앱, 저 앱 찾아다닐 필요 없이 그냥 내 폰에게 말 한마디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기술에 대한 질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주머니 속 비서가 당신의 일을 대신 처리해주는 강력한 에이전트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를 우리 삶에 어떻게 받아들일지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질문이죠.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